오늘은 엄마랑 같이 할머니 기일을 맞아 제주에 계신 할머니께 인사드리러 가는 길이에요. 저희는 시간이 여유로울 때는 야외 주차장을 자주 이용해요. 제가 기억력이 짧아서 항상 어디에 세웠는지 사진을 찍어두는 습관이 있답니다. 저는 이렇게 화창한 날 비행기를 타야 마음이 편해요. 비가 오거나 바람이 불면 괜히 더 무섭더라고요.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참 다행이에요. 비행은 무사히 잘 마쳤고 아빠는 내일 벌초 때문에 미리 내려와 계셨어요. 공항에서 20분 거리에 있는 삼양으로 아빠를 모시러 갑니다. 저희 친할머니는 저를 보시자마자 치마가 짧다고 잔소리부터 하셨어요. <laughs> 그리고 저희는 시간이 많지 않아서 바로 황사평 성지로 향했어요. 황사평 성지는 순교 성지가 있는 곳으로 올 때마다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는 특별한 공간이에요. 할머니, 우리 다 함께 왔다 가요. 또 올게요. 사랑해요. 사실 엄마랑 저는 2시 비행기로 내려와서 아직 아무것도 못 먹은 상태라 너무 배고팠어요. 그래서 제주시 맛집인 연정식당으로 향했답니다. 든든하게 먹고 나서 아빠는 먼저 삼양으로 보내드리고 엄마와 저는 할머니를 위해 신제주 성당에서 미사를 드렸어요. 성당을 나와 메종글래드 근처를 구경하다가 지난번부터 사고 싶었던 인형을 발견했어요. 계속 생각나는 걸 보니 이번엔 사야겠다 싶어서 결국 하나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들린 제주 동문시장. 동문시장은 필수인 거 아시죠? 제가 이날 가니까 9시쯤 됐었는데 새벽 시장을 한다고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미 많은 시장은 문을 닫았고 먹거리 위주로만 열려 있었어요. 삼양에 다시 도착했을 땐 배가 불러서 산책을 하고 싶었는데 저희 아빠랑 조부모님은 바람이 세다며 말리셨어요. 그래도 엄마랑 저는 묵묵히 삼양해수욕장까지 걸어갔다 왔답니다. 이날 정말 바람도 많이 불고 파도도 거셌고 멀리 보이는 저 불빛들은 다 오징어잡이 배예요. 여기엔 삼양 해수사우나라는 곳이 있어요. 명절에 온 가족이 기름 냄새에 지칠 때 밤에 여길 와서 깨끗이 씻고 힐링하는 그런 쉼터 같은 곳이에요. 저희 친할머니 댁에 가면 저와 오빠, 부모님 결혼식 사진, 작은 고모 결혼식 사진까지 추억이 가득 담겨 있어 늘 정겹습니다. 제주도는 주말, 특히 일요일은 비행기표 구하기가 어려워서 겨우 오전 7시 비행기를 예약했어요. 새벽 5시 반에 집을 나섰는데 저희 할머니는 꼭 우리가 출발하는 모습을 보고 나서야 들어가시더라고요. 어제 동문시장에서 산 게 없어서 24시 떡집을 들렸다가 제주공항으로 갈 거예요. 잠깐 눈을 붙이고 일어나니 어느새 김포공항이었어요. 제 차는 저공해 차량이라 주차비 할인까지 받아서 24,000원이 나왔답니다.